무학산 정상 view도 아름다웠지만 학봉과 십자바위 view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laughs> 십자바위와 학봉 꼭 경유해서 다녀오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이야, 좋다. 도시 경치와 바다 경치가 너무나 잘 어울립니다. 영상 메인 스타트 영상으로 올리겠습니다. 이야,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음성 안내를 종료합니다.
무학산 가는 길에 백운사란 절이 있습니다. 절 바로 아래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차장 바로 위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여기에 주차를 하시고 백운사 방향으로 이동을 합니다. 주차비는 없습니다. 무학 약수터, 무학폭포, 걱정바위, 서마지기로 해서 무학산 정상 갔다가 하산은 개나리 동산 방향으로 해서 십자바위 학봉 갔다가 다시 무학약수터 방향으로 해서 백운사 방향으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화이팅! 무학산 정상까지는 1.9km입니다. 출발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먼지 털이기도 있습니다. 대충 기피지.
무학산 체육관이라고 있습니다. 주민분들이 운동을 많이 하십니다. 체력 단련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마실 수 있는 약수터인 것 같습니다. 이 약수터에서 오르자마자 좌측길로 이동하면 됩니다. 무학산 기도원 방향으로. 여기 무학산 기도원 가는 길과 우측길이 있습니다. 우측길 작은 팻말이 보입니다. 무학산 정상은 우측길로 진행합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오늘은 경상남도 창원시에 위치한 무학산의 막산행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무학산은 산림청 100대 명산과 블랙야크 100대 명산 플러스로 선정이 되어 있더라고요. 자, 오늘 이 무학산이 또 어떤 산인지 제가 한번 체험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9분이 막 지난 지점의 갈림길입니다. 이렇게 아주 귀엽게 생긴 이정표가 보입니다. <laughs> 정상은 좌측으로 가랍니다. 12분 지점에 갈림길이 또 하나 나오는데 여기에서는 우측길로 이동합니다. 경상남도 쪽에 보시면 산림청에서 지정한 100대 명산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블랙야크에서 선정한 100대 명산 플러스도 한 몇 군데 됩니다. <laughs> 다음에 천천히 한 번씩 방문해야 되겠습니다.
한 18분 지점입니다. 계곡 아래에 약수터가 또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갈림길이 몇 개 나오는데 직진하시면 된답니다. <laughs> 아, 오늘 엄청 덥습니다. <laughs> 조금 가다가 잠깐 휴식할 때 위에 자켓을 벗어야겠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23분이 지나갑니다. 이 작은 계단을 오르면 저기 쉼터가 있는데 저기에서 물 한 모금 마시고 갑니다. 정상까지는 1.5km 남았습니다. 여기서부터 좀 더 가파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에 돌 무더기 있는 곳부터 계속 가파르게 위쪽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40분 지점입니다. 아마 이 돌무더기가 끝나는 지점에 짧은 계단이 하나 나옵니다. 저 아래에는 바다와 도시 전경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가파른 구간입니다. 출발한 지 45분 지점에 계단이 하나 나왔습니다. 저 위쪽에는 정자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 전망터인 것 같습니다. 이 계단 끝 지점에 전망터가 있습니다. 자, 힘내라 힘.
이야, 정말 좋다. 와, 이야. 정자 전망대 바로 위쪽에 이정표입니다. 이제 무학산 정상까지는 800m 남았습니다. 서마지기를 통해서 올라갑니다. 계속해서 가파른 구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고, 가파릅니다. 가팔라. 주차장에서 출발한 지 딱 1시간 되는 지점에 이렇게 계단이 나왔습니다. 이 계단이 무학산의 유명한 사랑계단입니다. 365 사랑계단이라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날짜별로 365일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림자 따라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9월달을 지나고 있습니다. 10월 30일 제 생일입니다. <laughs> 제 기준으로 7분이면 이 365 사랑의 계단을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계단 끝에 쉼터가 있습니다. 또 계단 하나가 나옵니다. 아, 여기가 서마지기인 것 같습니다. 서마지기 전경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휴식 공간으로 잘 꾸려져 있습니다.
위쪽에는 참나무 군락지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기 위쪽이 무학산 정상인 것 같습니다. 서마지기 앉아서 휴식을 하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무학산의 명물 두 번째 건강의 계단입니다. 365 요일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무학산 정상까지는 여기에서 200m입니다. 올라갑니다. 야, 뒤쪽으로 바라보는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두 번째 맞이하는 이 건강의 계단 365개 계단이 폭도 넓고 높이도 낮아서 올라가기 괜찮습니다. <laughs> 갈림길이 나옵니다. 아무 곳으로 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계속 직진하겠습니다. 정상이다. 이야, 좋다. 저기가 정상석인 것 같습니다. 무학산 정상까지 1시간 16분 걸렸습니다. 무학산 정상에 오시면 헬기장 바로 아래에 이렇게 앉아서 전망을 볼 수 있는 곳을 만들어 놓았는데 참 좋습니다. 이야, 바다와 도시 전경이 어울려져 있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여기 등산객 한 분께서 <laughs> 경치는 학봉에 가서 꼭 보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학봉 한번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자, 학봉 가려면 정상석 바로 아래에 이 길이 있습니다. 이 철탑 바로 옆 길로 이렇게 하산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이 무학산은 찾는 분들이 평일인데도 많습니다. 그래서 등산길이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야, 정상에서 <laughs> 바라보는 view가 너무 좋았습니다. 학봉 안 가려고 했는데 꼭 가랍니다. <laughs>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정말 좋다. 십자바위와 학봉 방향으로 하산을 하고 있는데 이 등산길이 크게 가파른 구간은 아닙니다. 완만한 경사 구간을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학봉까지는 1.5km 남았습니다. 정상에서 600m 내려왔네요. 갈림길이 하나 나왔는데 여기 리본이 매어져 있는 것 보니까 이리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산길에 보면 갈림길이 많이 나옵니다. 이정표 없이 갈림길 나오는 것은 아무 곳이나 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정상에서 1.2km 왔습니다. 여기서 주차장 가는 길도 있습니다. 저는 학봉 방향으로 계속 하산을 하겠습니다. 총 산행시간 1시간 42분이 되었습니다. 정상에서 1.1km 뒤죽박죽입니다. <laughs> 키로수가. 자, 학봉까지는 1km 남았습니다. 하산길 학봉 가는 길입니다. 좌우로 참꽃나무들이 즐비합니다. 야, 봄에 꼭 오시길 추천, 추천, 추천합니다. 여기도 이름 있는 바위인 것 같은데 이름을 잘 모르겠습니다. 야, 경치 좋네. <laughs> 좋다. <laughs> 이 바위도 일부러 깎아서 세워 놓은 것 같습니다. 봉우리에 올랐습니다. 여기가 학봉이 아닙니다. <laughs> 보니까 중봉이라고 합니다. 중봉. 자, 학봉까지 갑니다. 저기가 학봉인 것 같습니다. 중봉을 지나 가야 학봉이 나오네요. 중봉에서 학봉으로 가는 길입니다. 가파른 내리막길을 내려가서 다시 가파른 오르막길로 올라서 아마 학봉에 도착하는 것 같습니다. 가기 싫었는데 아저씨가 꼭 가보라고 권유를 해서 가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laughs> 여기가 갈림길 이정표입니다. 하산은 제가 다시 이쪽으로 와서 팔각정 방향으로 합니다. 정상에서 1.9km 왔습니다. 이제 학봉까지는 300m 남았습니다. 이동을 계속하겠습니다. 학봉 갔다가 다시 이곳에 와서 팔각정 방향으로 하산을 합니다. 학봉까지 가파른 오르막길을 300m를 올라가야 하는 것 같습니다. 십자바위가 코앞에 있네요. 하산할 때 한번 보도록 하고 학봉 다 왔습니다. 이제 이정표 말로는 20m인데 다시 아래로 내려갑니다. <laughs> 이 데크 계단 끝부분이 학봉인 것 같습니다. 또 여기가 학봉입니다.
학봉에서 하산하는 길이 이 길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산합니다. 이제 학봉에서 하산을 했습니다. 여기는 20m 정도 되어 있는데 실제로 가다 보면 한 100m는 되는 것 같습니다. 십자바위 한번 보고 가야겠습니다. 자, 여기가 십자바위라고 하는데 보자. 야, 십자바위에서 바라보는 경치도 너무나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저기가 학봉입니다. 학봉 아래에 도시 전경들이 산 바다와 잘 어울려 있습니다. 야, 좋다. 하산하자. <laughs> 자, 이제 백운사 아래 주차장까지 하산을 합니다. 조개 십자바위입니다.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십자로 갈라졌다고 해서 십자바위인 것 같습니다. 십자바위. 아, 주기철 목사님이 마산문창교에서 목회활동 시 매일 밤 지새우며 눈물로 기도했다는 장소입니다. 보시면 주기철 목사님 성지 순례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가 이게 십자바위. 하산은 이 십자바위 아랫길로 이렇게 하셔도 되겠습니다. 저기 길이 나 있습니다. 총 산행 시간이 2시간 35분 걸렸습니다. 학봉과 십자바위에서 하산을 했습니다. 다시 이곳에서 서원곡 팔각정 방향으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무학산 정상 view도 아름다웠지만 학봉과 십자바위 view도 너무나 좋았습니다. <laughs> 십자바위와 학봉 꼭 경유해서 다녀오시길 권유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주차했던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무학산 산행을 무사히 마치고 원점 회귀했습니다. 야, 무학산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특히 봄에 진달래꽃 함께 구경 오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학봉과 십자바위 꼭 들리시길 바랍니다. <laughs> 총 산행 시간이 2시간 47분 걸렸습니다. 모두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